뿌듯합니다. 아주 뿌듯해요.
<laughs>
그렇죠. 그냥 책벌레예요. <laughs> 책벌레 맞아요. <laughs> 야, 너 뭐야?
아.
저리 가. 잘 가.
와, 고야옹님, 어디 계세요?
잠시만요.
오, 행추!
잠시만요.
반갑습니다, 선배님.
짠.
<laughs> 오!
응가. 뭐 어디를 갈까요?
저 일단 성유물을 파밍을 한 번도 안 해봐서.
필요한 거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캐릭터 누구를 키우고 있는 중인가요?
네. 카즈하랑 호두랑 베넷이랑 종려를 뽑을 예정이에요. <laughs> 네.
성유물 맞출 때 검색해 가지고 찾아보고 보는 편이거든요.
그 캐릭터에 맞는 성유물을 하는 거구나.
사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laughs> 지금 검색을 해 봤는데 성유물 추천 녹색 그림자가 있네요. 그쵸? 얘가 바람 캐릭터니까. 그렇다면 청록을 뽑으러 가볼까요, 성유물?
네, 선배님.
여기가 뭐지? 잠깐만, 행추 응광 데려가도 되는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힐러가 있나요?
저 베넷 있습니다.
저는 여기 뭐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그냥 행추랑 응광 데려가 보겠습니다. 골고루 데려가긴 했네요. 바람, 불, 물, 바위.
선배님은 응광 몇 돌이세요?
그렇답니다. 아, 저 응광을 많이 못 뽑아서 이번에 그래도 2번 뽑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4번 됐나?
이따금 안에 홀로
행추도 많이 못 뽑아가지고
네.
소담에서 악령을 무찌르네.
다 못했어요, 둘 다.
그냥 비경 도는 거랑 똑같나요? 이게?
네, 그럼 맞아요. 응. 여기 몬스터가 뭐가 나오는진 모르겠지만 그냥 싸우는 거예요.
아, 원래 비경 처음에 들어갈 때 무슨 원소가 유리한지 알려주는데
<laughs> 아래 떠요, 그게.
이거 안 뜨더라고요. 이게.
그래요? 원래 뜨는데?
내가 못 찾았나?
뭐야.
오.
자, 먹으러 갑시다.
네.
저도 응광이랑 행추를 같이 데려간 게 처음이라 얼떨떨.
아.
보상 수령하세요.
네.
과연 뭐가 나올지.
이게 이제 뽑기랑 비슷한 건가요?
아까 그렇죠. 뭐가 나왔나요?
아.
저는 깃털 나왔네요.
깃털.
공격력 붙은 깃털.
저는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으나, 아, 뭔가 오성이 성유물이 뜨는군요.
네, 보상 뭐 떴어요?
소녀의 꺾여가는 미모?
청록이 안 나왔군요. 지금 찾아보니까 원소 충전 효율이랑 치명타 확률, 치피, 공격력 이거 붙은 게 제일 좋아요.
네. 아,
갑시다. Let's go.
너무 좋다.
과연 이번에 뭐 뜰 것인지. 뭐가 나왔나요?
아, 이번에도 청록이 없어요.
아, 이럴 수가. 저도 이번에 소녀가 나오긴 했는데
아, 소녀의 짧은 여가, 이거 소녀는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소녀 누가 끼더라? 바바라였나? 이거 힐러들이 좀 많이 끼더라고요.
아, 힐러들.
치유 효과가 있어가지고. 뭐가 떴나요?
어? 뜬 건가?
뭐예요, 뭐예요?
청록색 사냥꾼의 그릇 5성 이건가요? HP 7.0%?
아, HP군요.
네.
그것도 그게 잠깐만. 그것도 필요할걸요? <laughs> 어쨌든 지금 청록은 거의 필수니까 이게 사실 파밍하는 게 힘든 게 내가 원하는 게 나오기도 힘들고 또 여기 아래에 보면은 부 옵션이 붙어있는 게 있잖아요.
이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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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원하는 거 뭐 치피, 치확 이런 게 더 붙어있어야 좋으니까 그런 걸 파밍하기 위해서 계속 계속 <laughs> 레진을 소진하는 거죠.
아.
저는 의리상으로 그냥 행추랑 응광 계속 들고 가겠습니다. <laughs> 뭐 나왔어요?
네. 청록이 아, 근데 이거 다 사성이.
죄송해요. 제가 죽어버렸어요. <laughs> 이 둘의 조합이 아닌가 봐요.
<laughs> 저 혼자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을
다 데려가니까.
저도 죽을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죽었다. 베넷 죽었다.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좋았나 봐요. <laughs>
오! 안 죽었어요. 오! 또 소녀가 나왔네요.
오성!
아, 또 소녀가.
이럴 수가.
이런 거군요.
네, 굉장히 짜증나요.
아.
<laughs> 막, 나왔다 하고 눌러봐갖고 주 옵션 봤는데, 아, <laughs> 이럴 때도 있고.
아.
저는 지금 청록 나오긴 했거든요.
난 왜 안 나와?
아. <laughs> 저 청록 2개 나왔어요.
와! 저는 또 소녀가 나왔어요.
아, 이거 주고 싶다. 맞다, 맞다.
제가 하림 선배님 캐릭터도 되게 많이 써서 얘가 항상 모험 모험 뭐 이거거든요. 아니면 <laughs> 맨날 맞으면서 아 아파라 맨날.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치치랑 행추 데려가 볼까요?
와, 치치 고레베 치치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아, 왠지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마녀 떴어요. 근데 저는 필요 없는 거예요, 이거. <laughs>
저는 진짜 똥손인가 봐요. <laughs> 선배님 닉네임은 고양이가 좋아서 고양하신 건가요?
네.
아.
<laughs> 저는 이거 모자인가 그거 나와야 되는데. <gasps> 어?
어?
아, HP구나. 이런! <laughs> 아, 이거 저도 필요한데.
네.
아, 주 옵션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뭐 나왔어요?
저는 또 <laughs> 안 나왔어요.
불의를 걷는 나왔어요?
네. 똑같은 거 나온 것 같아요.
아, 한 번 더 해요. 저도 4명 같이 쓸 때 저는 치치를 거의 무조건 데려가요.
나도 한 번쯤은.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나왔어요?
마녀 마음속의 불꽃 공격력 7.0% 이러면 좋은 건가요?
오, 좋은데요?
네.
좋은데요? 그 정도면 아주 훌륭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호두, 호두.
호두 귀여워요.
어디 가볼까요?
그리고 호두
저기! 박스, 박스. 눈에 멀었어. <laughs> 박스 보고 눈 뒤집혔어. <laughs> 보물상자. 케어치 고등어 나중에 고등어 맞나? 코등이. <laughs> 고등어래.
<laughs>
<laughs> 이거 나중에 엄청 많이 필요해요. 라이덴 키우고.
라이덴 돌파 재료여가지고
아, 여기 눈동자 있는데? <laughs> 눈동자 못 지나쳐.
<laughs> 눈동자도 많고.
눈동자 못 지나쳐. 상자, 상자. 나 왜 모르고 흥분해서 눌렀어 지금. <laughs> 상자에 눈 뒤집힘. 너무 좋아요, 너무. <laughs> 상자다.
그러면 슬슬 다니면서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선배님?
그럴까요? 편할 때.
네. 선배님, 행추 오디션 언제쯤 보셨어요?
저도.
응광을 먼저 보셨나요?
전 동시에 같이 봤어요.
아,
그때 기회를 주셔가지고 봤는데 저도 둘 다 다 될 줄은 몰랐어요.
행추한테 페이몬이 책벌레라고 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아, 페이몬은 정말 별명 붙이는 걸 좋아하는구나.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고향이 그리워하네.
아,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이 정도 생각했어요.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
책벌레? 그냥 책벌레예요. <laughs> 책벌레 맞아요. <laughs>
아, 응광 별명은 혹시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응광 별명? <laughs> 응광 별명? 글쎄요. 뭔가 멋있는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가 좋을까요?
음, 원신 캐릭터 중에 부자 캐릭터를 많이 맡으셨는데 부자 <laughs> 목소리의 비결은?
근데 사실 이거 원신 안에서 은광이랑 행추 말고는 딱히 부자 캐릭터를 대표할 만한 걸 많이 해본 적은 없어서 어떻게 우연히 이렇게 이 둘이 이렇네요.
네. 음,
비결? 비결 모르겠어요. <laughs> 녹음할 때 굉장히 천천히 더 얘기하려고 하고 더 여유 있고 이렇게 느긋하게 하려고 더 노력했죠.
네. 음. 평소에 말씀하실 때 약간 응광보다 행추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제가 듣기에는.
아, 그래요? 좀 깨방정 행추죠? 행추.
행추보다 조금 밝은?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평소 톤이 막 응광은 아니죠. 빨리 코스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혹시 행추랑 응광 중에 소리 내기 더 편하신 캐릭터는?
사실 둘 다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제 목소리 안에서는. 결론은 둘 다 편하다. <laughs>
선배님 처음에 원신 하셨을 때 페이몬 비상식량 선택하셨나요?
저 그거 질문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멋진
그거 진짜 초창기잖아요.
<laughs> 네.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선배님은 성우가 되기 위해 어떤 걸 하셨나요? 노하우?
성우가 되기 위해?
공채 시험 합격 노하우?
저도 어떻게 합격됐는지 정말 의문이긴 한데 저도 학원을 다니긴 했죠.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검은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
선생님 밑에서 배웠고 능력이 정말 안 좋아요.
어린 나이에 합격하신 편이시죠, 선배님?
네, 정말 감사하게도 운이 좋게도.
몇 살 때 합격하신 거예요?
제가 23살 때 합격했죠. 응광
행추랑 응광이랑 연기하시면서 각각 캐릭터 연기하실 때 어떤 생각으로 하세요?
이렇게 멋진 경치를 봤으니 여행하고 싶지.
그 캐릭터를 잘 살리기 위한.
응광은 감정을, 그러니까 속을 다 드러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무슨 꿍꿍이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좀 최대한 감정을 절제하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고, 행추는 예의 바른 도련님? 딱 그 이미지였어요, 저한테.
음, 음.
책도 좋아하고. 이번에 응광 초대 이벤트가 나왔는데 거기에서 인제 코스튬 입은 모습이 되게 멋있게 촥 하고 나와요.
네. 아, 네.
정말 너무 예쁘고 멋있어요. <laughs> 정말 이거를 자랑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응광 초대 이벤트 <laughs> 꼭 하세요.
아,
저 진짜 하루 만에 다 엔딩을 다 봤답니다.
아, 네.
너무 이뻐 가지고.
한 곡 연주해줄게.
지금,
히로타츠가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면서 가네. <laughs> 야, 너 뭐야? 저리 가. 잘 가. 이거 그거 아세요? 어떤 캐릭터한테 응광 이 스킬 쓰면은 박수 쳐요.
네. 어?
어, 왜 안 해? 야, 너 했잖아. 어, 미안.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잠시만요. 행추도 하면 이런단 말이죠.
네.
근데 응광이 하면 이래요. <laughs> 박수를 쳐준다고요.
뭐야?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예림이랑 다인모드 하다가 진짜 신기한 일 있었는데, 예림이가 선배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래서 갔는데 예림이 닉네임 집백수거든요.
네. 아.
집백수가 두 명인 거예요. 한 집백수는 미친 듯이 제자리 걸음으로 뛰고 있고 또 한 명의 집백수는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림아 누가 진짜 너야?
잉?
<laughs> 그랬더니 이거 구라구라 꽃이 변신한 거라고.
마침 옆에 나뭇잎이 있네.
진짜요?
<laughs> 집백수가 두 명이야.
하나는 구라구라 꽃입니다. <laughs>
진짜로?
아, 농담으로.
아이, 뭐 깜짝 놀랐 <laughs> 네.
응광의 기본 의상이랑 이번에 새로 나온 의상이랑 어떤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으세요?
네. 저 이번에 나온 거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그게 더 좋아요.
음.
잘 어울려요.
선배님 그러면은 보통 필드 다니실 때 어떤 애들 많이 데리고 다니세요?
너무너무 네. 행추, 라이덴, 치치, 클레, 그리고 요즘에 응광도 자주 쓰는 편이에요. 사실 응광을 최근에 키운 편이죠.
음.
이번에 얘 스토리에 많이 등장한다고 해서 '아, 이제 응광을 좀 키울 때가 되었구나.'
네.
나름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음. 행추가 성능이 되게 좋다고 유명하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물의 신이라고 사람들이.
뿌듯합니다. 아주 뿌듯해요. 4 성인데 이렇게 사성 사랑을 받아서 내 캐릭터를 뭔가 <laughs> 자신 있게 쓸 수 있다는 느낌?
음. 가무 좋나요? 가무?
좋더라고요. 저도 좀 최근에 키우게 됐어요.
음.
근데 이 친구는 아모스의 활이라고 그 전용 무기?
네.
<laughs> 보통 전용 무기라고 하는 그거를 껴야 훨씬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없어요.
아, 호두를 뽑으면 호는 없고 두만 있다는 그런 거랑 비슷한.
<laughs> 이럴 수가.
제가 그래서 이번 달에 가모 선배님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같이 뽑기 해보려고요, 뽑기.
그 정도란 말이야. 아 진짜요?
이번에 응광 스토리 녹음하시면서 마음에 들었던 대사가 있으신가요?
자유롭게.
기억에 남았거나?
아 초대 이벤트 하다 보면은 응광 과거 얘기 나오거든요.
네.
얘가 그냥 부자가 된 게 아니라 <laughs> 어렸을 때 많이 고생을 하고 자기가 돈을 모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한 그런 내용이 나와요.
바람과 함께.
음.
그래서 녹음했을 때도 그냥 그 내용 쭈룩 쭉쭉 얘기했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뭔가 얘의 항상 꿍꿍이가 있는 듯한 그런 대사들이나 뭔가 누군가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대사들이 늘 많았었는데 자기 속 내 얘기를 처음 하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출발할 때가 됐어. 출발할 때가 됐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그래서 저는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정확한 대사는 모르겠네요. 응광 PV 영상에 그 대사 나오거든요. "군옥각 하나 부수지 뭐."
네.
그거가 기억에 남는다 하시더라고요.
아,
스토리상에서는 뭐 그냥 지나가는 말로 나왔던 좀 그냥 약간 반농담 식의 그거였는데 PV에서는 되게 뭐랄까? <laughs> '약간 낚는 것인가?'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그것도 저는 좋긴 했어요.
시작.
네. 아. 응광 90, 행추 50, 라이덴 50, 클레 90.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검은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
그리고 각청은 정말 제가 오래 썼다가 라이덴이 나오고 나서 갈아탄. <laughs> 근데 각청도 정말 저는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츠치도 키우고 있고 많은 캐릭터가 없어서 사실 뭐 구경할 만한 거리가 없긴 한데 어.
선배님은 게임 하실 때 본인 목소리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응.
어.
고로
아, 내가 알아야 돼. 나는 내 걸 듣는 걸 원래 좀 괴로워해.
저는 게임을 하면서 이게 게임하느라 바빠서 딱히 그거 갖다가 몸서리 칠 만한 <laughs> 그런 건 없고
유일한 연결고리야.
음,
그리고 저는 심지어 행추를 굉장히 늦게 뽑았기 때문에 오히려 소리 듣자마자 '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내가 모니터링을 이렇게 스스로 할 수 있겠구나.'
음, 음,
하면서 되게 좋아했어요.
음.
음. 성공하길 제발.
어, 어, 잠깐만, 아니야! 더
아니 어디 가셨어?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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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어 저기다.
우연히 발견한 보물은 여행의
오, 오,
아우 축하해요, 축하해요.
묘미지.
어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이게 뭐라고.
아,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아. 여러분 이번에 초대 이벤트에 <laughs> 응광 거 꼭 해 보시고 코스튬 입은 그 예쁜 모습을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뭐 행추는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홍보를 <laughs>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응광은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흩날리는 비바람
음,
이번에 코스튬도 입어볼 겸 좀 키워보세요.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광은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
저는 괜찮은데. <laughs> 특히 이렇게 공격 대상이 1 명일 때 쓰기 좋아요.
네. 아하.
저는 그래요. 막 이렇게 홍보하고. <laughs> 네.
선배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재밌었어요.
<laughs>